먹방 시작.
야, 이거 나오지, 내 시간 안 내가 나 빨리 먹자야.
빨리 먹어야 돼요, 이거.
어.
아, 맞다. 이거 넣어야지.
뭐가 시작했어?
지금 시작했지.
자, 먹방 시작입니다. 몰래 먹기.
지금 25명 중에 3명한테 걸렸어, 지금.
두 명, 상준이까지 포함하면 4명.
어. 21명 남았어, 지금.
지금 버텨야 되는데.
얘한테 형은 거의 다 먹었어.
아, 김요셉 진짜 너? 아, 나는 근데 요셉이랑 추운데 같이 먹자고.
아니야, 이건 진짜 아니야.
추우니까 전에 같이 드세요, 그냥.
진짜 아니야.
콧물이 막 나오네.
김연아, 그제 빨리 먹어. 김연아 우리 박수 먹자. 알지? 김연아
아, 저 새끼 저거 마음에 안 드네.
다 마음에 안 들어.
예찬이 형 왔어. 예찬이 형 왔어.
망했네.
망했네. 그 전사님들 카드 받아올 거거든?
네.
카드하면 끝나면 먹고 가자.
역시 우리나라는 자본주의 세상에 맞다니까. 국민아, 빨리 밥 먹고 빨리 저거 우리 스케이트 산책해야 돼.
응.
우리 안 먹을 척 해야 돼.
그래야지 먹다 남은 저 떡볶이 국물이라도 먹을 수 있다고.
맞아. 원래 우리 계획은 이거 먹고 나서 좀 이따 애들 나오면 떡볶이 먹을 때 얹혀서 먹으려 했었는데.
응.
아, 진짜 맛있다. 아.
맛있긴 맛있다.
이게 안성탕면인가?
어?
라면이.
나 진짜 소름 돋는 거 하나 있어.
네?
소름 돋는 거 하나 있어. 카드가 나한테 있는 거 같아. 아니, 나한테 없다. 나한테 없어. 나한테 없어. 안전선생님 없어.
안성탕면 같아.
응. 약간 맛이 아니, 신라면은 아니에요.
안전선생님 아니야.
확실히 신라면 아니고 진라면도 아니에요.
진라면?
진라면은 이런 맛이 나지 않아요. 안성탕면 같은데.
컵라면 먹어. 어? 봄이 없나?
집에 또 먹으라 그냥.
저건 냄비라면이 아니야.
아?
냄비라면이 아니야.
빙상장은 약간 물가가 비싸네요.
여기 또 외곽도 있잖아. 다 먹었다. 김연아 미안하다. 간다.
왜 이렇게 빨리 먹었어? 아, 그러면 나도? 뭐. 근데 지금 애들 엄청 올라올 거야.
좀,
민경이는 SS 벌 거야.
전도사님은 좀 같이 계셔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 컵라면 먹어, 보마.
맛있다.
난 채원이 형 때문에 안 걸리면 돼?
아, 역시 짱 맛있어. 와. 짱이야, 짱.
어?
채원이 형.
짱, 짱.
녹화하고 있어?
어.
미치겠다.
아, 뭐, 라면 너무 맛있네.
3대 방송이야. 빨리 먹어.
아, 근데 이런 냄비는 하나 사놓는 게 좋겠네. 집에다가.